자, 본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기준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겉모습으로 이 외형성으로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겉모습으로 봤을 때 활발하고 이렇게 사람이 온화하고 온순하고 착하고 이렇게 했지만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운은 어느 누가 깜짝 놀랄 만큼 강한 사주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음.
무슨 말씀인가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상하게 보면은 우리 이렇게 강한 직성의 사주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렇게 크게 본인한테는 지금 이렇게 조금은 평탄치가 않으니까 이렇게 점집을 다니고 한다지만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운에 비해서는 너무 평탄하게 살고 있다.
어, 네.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지금 사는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해라는 말이 아니라 감사를 해라는 <laughs> 말입니다.
네. 아, 예, 저 지금은 이제 편해졌어요.
아시겠죠? 네. 자, 그 말 뜻은
네.
이 완전 밑바닥으로 이제 내려와 갖고 가정이며 금전이며, 자, 가정이라는 거는 아저씨하고 관계든, 그 다음에 이쪽 시대 사람들하고의 관계든, 이게 이 전시 집안 사람들하고 관계든 엄마의 모든 면에서 바닥으로 내려올 쯤 되면 또 올라가고 올라가고 바닥의 끝을 닿아야 되는 사람인데 안 닿고 이렇게 계속 올라간다, 좋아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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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어.
그런데 올해 기해년에 들어서 우리 기주님이 이렇게 마음의 변사가 조금씩 들면서 내가 뭐 이제 갈팡질팡, 내가 뭐 어떤 걸 조금 해야 되나, 뭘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뭘 어떻게 좀 뭘 움직여야 되나, 움직이더라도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될까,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마음의 변사가 들기는 들어왔어요.
네. 네. 음. 네.
지금 이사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그게 어서 오래됐는데 큰애가 지금 15살이니까 5살 때 갔거든요.
예. 예.
네.
근데 그 터를 옮길 생각은 없어요.
돈이 없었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처음부터 지금 자꾸 본인의 지금 터가 지금 자꾸 걸려서 그 터에 지금 이 뭐 꼬랑 같은 거는 개천 뭐, 야, 뭐 모르겠다.
아, 아,
그거 한번 그 동네 오래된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이소.
예.
뭐 그는 터, 그 근처에 터가 하여튼 뭐가 있었는지 이 지금 터에 대한 기운으로 인해서 본인 애들이 더 좋은 운을 받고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 자꾸 그 터에서 지금 기운이 자꾸 눌리시거든요.
아, 그래요? 음, 네, 네.
이렇게 눌리시면 그 본인 애들은 이제 또 어른이고 미성년자들보다는 생각하는 이 폭이 넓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생각을 열어놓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 무거운 기운을 잘 못 느끼고 살아가는데 애들은 안 그래요.
아, 예, 네, 네, 예.
애들은 공부를 하더라도 집중이 안 되고, 예, 공부를 하더라도 딴 생각을 하고 많은 생각을 가져요.
네. 음, 음,
근데 지금 애들이 미성년자잖아요.
네.
맞죠? 이사를 한번 해봐요.
아, 그럴까요?
예.
그런 생각도 안 했는데.
나는 이사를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내나 그 동네로요?
아니, 그 동네 해도 되기는 되는데
네,
조금은 너무 가까운 데 말고, 그러니까 그 아까 기장이라고 하셨죠.
네, 네, 네,
기장 낸데도 그 지금 살고 있는 데보다는 조금 먼데요.
네.
조금 먼데.
근데 이제 애들이 학교가 그 근처라 가지고, 예, 이제 학교가 초등학교나 중학교가 다 거기가 있고, 고등학교가 다 붙어져 있어가지고, 예, 애들 때문에, 또 돈, 금전적으로 있으면 또 좀 그렇게 가겠지만은, 또 학교 때문에 또 그냥,
파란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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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거는 한번 뭐 제가 지금 당장 안 옮긴다고 해서 크게 잘못된다는 건 아니지만 한번 그 방면을 갖다가 이사의 틀을 한번 옮기는 거를 한번은 조금 생각을 한번 좀 해보시는 게 앞으로도 살아가는 게 조금은 밝은 기운으로 조금 살아가실 거예요.
예, 아니지만, 네, 그렇죠. 음, 음, 네, 어,
그리고 우리 이제 대주님 같은 경우에는 참 올해 기해년이 겉모습으로 보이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laughs> 정말 기해년에 좀 많이 답답했을 겁니다.
네, 네, 네. 신랑이요?
예, 예, 대주가, 예, 조금 답답했는데 크게 걱정하거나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대주 역시 기주님은 뭐 그렇다 해도 대주님?
네, 어, 네,
대주님은 나이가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닌데 그래도 건강을 조금 챙겨야겠는데 이분 조금씩은.
네, 어, 음, 예, 고혈압이 예전부터 있어가지고 약을 꾸준하게,
지금 약 드시고 있는 거 있으세요? 예, 조금 건강을 조금 챙기라고 하세요.
예, 챙기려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뭐 조금 아픈 거를 참고 뭐 참다가 약으로 때우고 이러지 말고 병원을 가야지.
예, 병원은, 예,
조금 아프고 이러면 병원을
예, 맞아. 그러면은 검진을 하면은 꼭 이제 신랑이 조금 예민해서 하면은 종양 뭐 용종이 생긴다 해갖고 그때 그때 치료는 다 받아.
그러니까요. 그런 식으로 좀 제때제때 뭐 나라에서 해주는 거는 주기적으로 해준다지만, 정기적으로 해준다지만, 또 본인이 몸에 이상이 조금 느끼면, 그런 거를 약을 먹고 이렇게, 좀 자고 일어나면 괜찮겠지가 아니라 약 먹기 전에 그냥 병원에 가서, 하는 게 훨씬 좋아요.
어, 네, 네, 아, 음, 네, 네, 어,
집안에 지금, 어른들이, 지금 연세 드신 어른분들이 계세요.
네, 네. 친정아버지만 이제 살아계셔요.
어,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
아버지가 용띠시니까 82 용띠시죠. 예.
80 용띠예요? 어디에 계세요 지금?
반송이에요.
아버지 누구하고 사세요?
큰 오빠하고.
큰오빠하고?
예.
아버지도 좀 자주 찾아뵙고 해요.
<laughs> 어디 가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어디 가니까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좀 자주 찾아뵈요.
예. 예.
자주 찾아뵈요.
아, 아버지가 이제 뭐 자는 뭐 아예 건강하다 하시다 아니 어디서 건강하시다고 해도 뭐 자는 결에 가시 예, 뭐 이렇게 조금 어느 순간에 좀 그런 이야기를 한 곳에 얼마 전에 막 들었거든요.
어? 어. 뭐 자는 결에 가신다.
좀 그래 자주
뭐 저는 뭐 돌아가시는 거는 이야기를, 돌아가시는 데 대해서는 이야기를 잘 안 하니까 그냥 자주 찾아뵈요.
예, 그래 자주 가서 예.
자주 찾아뵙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뭐가 특별히 궁금해요?
저는 이제 큰 애가 이제 곧 이제 중3인데 공부는 <laughs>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찌감치 좀 진로를
얘 진료를 걱정을, 진료가 궁금하고 얘가 뭐를 해먹고 살아야 되는지 그게 미리 궁금하다면 얘는 공부를 조금 해야 돼요.
예, 네.
공부를 조금 해가지고 무슨 전문직 뭐 이런 거 뭐 판금 이게 아니라 얘는 임용고시를 꼭 쳐야 돼요.
아, 네. 예, 예.
선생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예.
좀 그런 느낌은,
예. 야, 선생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런 쪽을 가려고 할까요?
예.
근데 지 딴에는 <laughs> 그림 그리고 싶다, 뭐 디자이너.
뭐 그림을 그리더라도 디자인, 패션 디자인 이런 건 아닌 이상은 지가 진짜 전공을 미술을 하면 또 미술로서 뭐 지 화가로서 이름과 명을 알리는, 예술로서 이름과 명을 알리는 그런 애는 아닙니다.
네, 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공부, 예.
그냥 미술을 이렇게 전공을 하면 하다못해 미술 선생을 하면 돼요.
그래, 미술도 안 했는데.
미술이 좋으면 미술 선생을 하면 돼요.
아, 아, 이제, 그러니까 뭐, 누구를 가리키는 업이,
예, 굳이 임용시험을 못 치고 학교 선생을 안 하더라도 미술학원 선생을 하면 돼요.
음, 네.
학원 선생을 하더라도 선생님이라는 거를
어, 어, 그래요?
호칭을 받고 살아야 된다고. 선생을.
선생님, 이제 저희 신랑은 이제 도배사인데, 도배를 하는데 뭐 자기 업을 가지고 그를 할 팔자는 아닙니까?
네. 자기 업을 가지고 하는 팔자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그 영업 상업이 열리가 있지 않다는 말이에요.
네.
예.
아, 그러면 앞으로는 그게 보이지 않을까요?
아니요. 이분은 지금 몇 살이에요?
네.
나이를 말을 못하니까 한 4, 5년 뒤에 할 겁니다.
이제, 예. 아, 4, 5년이요?
예.
선생님, 저도, 아니, 아니, 자꾸 이제 같이 일하는 언니가 <laughs> 친구가 이제 무당인 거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언니가 이제 보면 내를 보고, 니 어디 가서 보면 말, 점괘가 안 나오지 않은 거예요.
응.
아, 그렇다고 그랬거든요.
예.
눈에 자꾸 살기가 느껴진대, 그 언니가. 자기는 무당도 아니면서.
눈에 살기가 느껴진다고요?
예, 예.
본인 눈한테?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안 느껴지는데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아는 언니한테 가가지고 근데 선생님 아니 저는 근데 몸이 있잖아요.
예.
이래 어쩌다가 할머니같이 삭신이 아프다고 해야 되나? 그 집에도 있어도 그 기운이 눌려진다고.
예. 그게 몇 년 전이죠?
아니 그냥 난 아가씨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예.
뭔가 뭐 특별한 병은 아닌데 뭐 이렇게 조금 몸살처럼 왔다가 그렇게 한 번씩.
예. 몸살처럼 오면은 판피린을 먹어요.
그렇죠.
예, 판피린을 먹으면 돼요.
<laughs> 네, 그 약만 달고 살아요, 선생님. 그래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 어떨 때는 괜찮고.
<laughs> 자, 엄마가 내가 아까 내 이야기했죠. 엄마가 겉모습은 참 웃고 사람 착하게 보이고 온화하고 그렇게 성격이 밝고 맞아요.
예, 예,
그렇게 사는 거 맞는데 이 모르는 이 속은 어느 누구 못지않게 사주직성이 강화됐죠.
예, 네, 예. 그게 무슨 뜻이?
그렇게 사주직이 가는 우리처럼 우리 같은 사주의 기운을 가진 사람, 본인이 무당이 돼야 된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같은 일에 가까운 이는 걸 갖고 있다 보니까 본인이 꿈으로든 뭐든 몸으로든 우리가 말하는 지기를 받는다는 거죠.
네, 음, 제자의, 아, 음, 음, 네,
근데 본인이 아픈 게 지기를 받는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 같은 사람은 항상 어깨라든지 온몸이 아파요.
음, 네,
예.
어,
이 제자가 된 사람들은 무병, 신병 이런 걸 다 알고 본인의 그 아픈 거를 다 알다가 결국은 신령님 전에 조상님 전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제자길을 갔잖아요.
네, 네, 음,
근데 본인은 그렇게 아프다가 나중에 나이가 들어갖고 우리처럼 된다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아픈 걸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그 말이 참 우습긴 한데 만약에 본인이 이런 사주의 기운을 가지고 몸 하나 안 아프고 건강하면 나중에 노후에 대해서 큰 질병이 옵니다.
네, 음, 아, 네, 아, 네,
무슨 말인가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무속으로 연관을 짓지 말고 일반 선생님들이 본인을 이렇게 점을 보거나 뭘 하거나 이렇게 느꼈을 때 사주가 세거나 이렇게 같은 선생들이 오면
네, 아, 네, 네, 네,
점이 안 나온다, 무슨 할 말이 안 나온다, 점괘가 안 나온다는 말이 아니라
아니라, 네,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는 뭐 굳이 이 사람이 할 줄도 아는 것도 없고 뭐 없는데 이 사람 뭐 내년에 취업이 될 거고 뭐 될 게 뭐 해줄 말이 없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어, 아, 네, 예, 네.
내가 엄마 때문에 내년에 취업할 거 아니잖아요. <laughs> 맞잖아요. 일할 거 아니잖아요.
선생님, 저는 그러면은 뭐 장사 그러는 것도 할 사람도 못 되고, 맞지요?
그냥 아저씨 나중에 4, 5년 뒤에 이거 열면 가게 지켜요.
음.
아저씨 밖으로 일을 하고.
아, 아, 그럼 이제 신랑 따라다니면서요.
예.
어, 선생님, 지금 그 신랑하고 저하고는 괜찮은 거예요.
도와주고 이렇게.
<laughs>
지금에 와갖고 뭐 괜찮고 뭐 안 괜찮다면 이혼할 거예요.
어, 아니요. <laughs> 그런 고민은 다 넘어갔어요.
그러니까요. 엄마 도망갈 것은 벌써 도망갔어야 돼요.
어,
헤어질 것 같으면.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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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근데 지금은 넘어갔으니까 그런 거 없으니까 엄마 그냥 살아요. 뭐 엄마가 뭐 여기서 아저씨하고 헤어져도 이 아저씨보다 사람 만날 사람 없다.
예, 예, 좋은 사람 없고, 맞지요.
예.
그냥 감사하게 살아야지.
다른 사람 이 사람하고 헤어지면 엄마 딴 데가 식당에서 진짜 설거지해야 된다. 아니 진짜 내가 막말하는 게 아니라 먹이고 살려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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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아저씨하고 살아요.
아, 선생님, 그러면 나는 다 복권 없어요. 그냥 이제 신랑만 잘 되기면은, 맞잖아.
예, 아저씨가 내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아저씨가 올 계기는 참 본인이 느낄지 안 느낄지 우리 기주님도 옆에서 느낄지 안 느낄지 몰라도 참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올해가 참 안 좋았어요.
신랑이 해야지. 네, 네, 어, 네. 예, 몸은 안 좋은 거 많이 느껴. 어,
근데 괜찮아져요. 아저씨 괜찮아지고 그리고 나중에 3, 4년 뒤 길게는 5년까지 5년 안짝으로 이 자기 업을 열려고 하니까 그때 돼서는 열어도 크게 무슨 실패를 하거나 지금의 버는 금전적으로 따지자면 지금의 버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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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네. 음, 그럼 저는 이제 거기서 뒷바라지만 하면 되고요.
네?
선생님, 신랑 따라다니면서요.
예, 그럼 뒷바라지 뭐 어디 놀러 가려고 그래요.
아, 아니.
어? 가서 점집 다니지 마요.
아, 예.
예? 점집 다니지 말라고 본인.
그 아는 언니가 한 번은 살풀이는 한 번 받았어요. 그 아는 언니, 아니, 아니, 선생님, 아니. 아니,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언니가 친구분이라 해가지고 왜 옛날에 뭐 제 성동에서 뭐 해, 아는 분이 아니 근데 또 그거는 없다 할 수는 없더라고요.
어.
이제 막 이제 내 몸이 아픈 이유가
아, 그게 하면 좋죠. 그게 하면 좋은데 이제 제 말은 뭐든 무속행위, 점집에서 무속행위를 해야지 돈을 벌고 이런 거 아니에요.
예, 네, 음,
제자들은 무속행위, 굿이라든지 뭘 무속행위 해갖고 돈을 번다.
네, 음,
이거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손님들 보면은 점집에 아, 씨, 뭐 해래서 가기 싫다, 해래서 가기 싫다 이런 말들 많이 하는데 점집에 예약하는 순간 그 사람들은 전부 다 무속행위를 해야 될 만큼 힘든 사람이에요.
네, 아, 네. 근데 무당이 할 수 있는, 음, 음, 네,
만약에 말로서 아이고 참아봐라, 내년 되면 될 거다, 뭐 2년 뒤 되면 풀릴 거다.
아, 음,
그거는 무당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그렇게 무의미하게 이야기를 하겠죠.
네, 네,
하지만 정말 이 사람이 힘들고 뭘 하면 그 옆에 사람 아는 사람이 살풀이 해준 것처럼 내가 살풀이를 해줬다고 해서 웃을 게 아니라 필요 없는 걸 해줘서 웃었다는 게 아니라 그걸 하면서 단돈 10원을 주든 10,000원을 주든 쌀을 올리든 뭘 돈을 줬잖아.
음, 네. 네. 네, 살도 올렸어요.
맞잖아요. 예. 예, 맞잖아요. 예.
네.
중요한 거는 엄마는 그렇게 돈을 들여가지고 정말 급하게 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지만 엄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엄마 스스로가 이겨내면 돼요.
네. 음. 예. 아, 그래요.
얼마든지. 그래서 내가 점집을 가지 말라는 거예요.
예, 맞아요, 선생님.
엄마 살풀이했지만 다른 집에 가면 또 살풀이를 한다. 그럼 엄마는 이게 뭐지? 내 저번에
사실, 예, 그런 거 많이 그래요.
또 그러더죠.
예, 지금 그 선생님, 저는 이제는 너무 그냥 마음 편하고 고비고비 다 넘겨와가지고.
예. 예, 그래. 그래서 내가 엄마 보고 점집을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예. 예, 선생님 사실은 그 언니가 내가 몸을 물어가고 싶지만 말하자면 꼬봉이가 될 것 같아요.
엄마.
그래서 이제 <laughs> 영궁에 이제 그 언니를 떠나서 또 아니 듣지도 못한 거 들꽃이라는 거예요. 또 사주팔자가 들꽃이 또 뭔가 싶은 거예요.
뭐요?
들꽃. 그러니까는 이제 내가 말하자면 사주로 치면은 밖에 이제 꽃이라는 거죠.
들꽃?
말하자면.
나 그런 거 몰라요.
그러니까 인덕이 없다는 뜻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점집에 가갖고 있지요.
예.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점집에 온 사람 치고 인덕이 있으면 점집 안 와요. 예? 점집에 왔는데 아이고 네 인덕이 있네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어, 어, 어.
아이고 부모덕 있네.
아니 근데 선생님 또 보면은 좀 기부인 그런 분들도 많이 오가고 또 많이 좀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아무도 없어요.
또 잘 되는 분들도 보면은
그 기부인들 오고 이러면 나도 솔직히 부럽죠. 우리 집에도 그런 사람이 좀 왔으면 좋겠는데.
어, 또 보면은 아니 좀 또 그런 분도 이런 거 믿는 분들도 많이 다니시잖아요. 좋든 안 좋든 떠나서.
좋든 안 좋든 간에 아니에요.
예. 아,
자기가 믿음으로서 무슨 성부를 받기 때문에 다니는 거예요.
예. 그래, 그런 분도 꼭 어려운 사람만 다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또 그런 분도 일이 잘 되니까 또 믿음 있고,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조상이 좀 맞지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또 자식이 잘 되고 하니까 그런 쪽으로 하는 걸 내가 많이 봤거든요.
예. 근데 본인에는 우리 얘 둘이도 입 달 것도 없고, 입 달 것도 없고, 뭐,
네. 아, 네.
에휴, 그냥 다 괜찮아요. 엄마가 점집만 끊지 말, 점집 끊지 말라다 점집만 끊어요.
어. 예, 선생님, 나는 진짜 오늘 이제 용국님 만나가고, 진짜 옳은 선생님 만나가고, 진짜 딱 보고, 이제 나 다른 데 일치 안 다니려고 이제 온 거거든요.
옳은 선생이 아니라 그냥 다 보면 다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네. 음, 네.
점집 다니지 마요.
그죠.
예.
어, 선생님, 그럼 뭐, 다른 거는 뭐, 볼 거는 없네요. 이제 나중에 이제 신랑 나중에 4, 5년 되는 거, 이제 같이 따라다니면서.
살풀이 할래요?
<laughs> 아니, 아, 그래요.
없어요, 없어요. 좋아요. 아저씨 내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짚고 싶은 거는 우리 대주 건강 좀 챙기라는 거.
네. 아, 아,
이 사람은 오로지 혈관입니다.
혈관,
네, 혈관.
아, 그렇구나. 선생님, 저한테는 뭐 장사운 그런 건 없지요, 저는요.
그냥 먹고 놀아요.
저는요.
예, 뭔 장사를 해요.
아, 집에 있는 사주는 또 아니잖아요, 선생님.
그러니까 내가 전빵 시키라 안 하대요. 아저씨 장사하면.
전부 다 하면은요. <laughs> 네.
그거 그냥 전빵 시키고 아저씨 어디 일 나가면 그냥 옆에 따라다니고 밖에서 들고.
예, 밖에서 두고.
예?
네.
그러면 되지.
아,
뭐 벌시 생각하면 안 돼요.
아,
엄마가 상업운 영업운이 없는 게 아니라, 엄마가,
네. 네.
아이, 뭐라고 말해야 되나. 예. 아이, 하여튼 하지 마요.
아, 저는요.
뭐 말이 안 나.
그냥 이제 신랑 따라다니면 된다, 맞죠? 신랑만 믿고 있으면 된다, 맞죠?
신랑 뒤만 졸졸 따라다녀.
네, 선생님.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선생님, 만약에 집은 이사하는 거는 뭐 아무 데나 가면 돼요.
집은 오늘 가서라도 집을 알아보라는 게 아니라, 그렇지.
예, 신랑하고 상의. 그죠?
대주하고 상의를 조금 해봐요.
해가지고, 이동 좀 다른 데로 옮기는 거.
다른 데로 좀 옮겼으면 좋겠어요.
그럼 선생님 막 또 방향 보고 뭐 그런 거 안 보고 그냥 우리 마음에 들면 옮기면 되겠습니까?
마음에 들면 옮겨요, 그냥.
<laughs> 아니.
방향 다 따지 뿌뭐.
네. 아, 그래 한 번은 옮기는 게 좋네요, 선생님.
예, 옮기면 좋아요.
예. 근데 보통 이렇게 또 보러 오면은 뭐 매월 달에 또 가면 좋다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건 또 없어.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아무 때나 가요.
아, 근데 하여튼 이 집이 안 좋다 이 말이다, 맞지? 다른 데는 괜찮다 이 말이다, 그죠, 선생님?
그 집이 너무 안 좋아요.
그렇죠.
예, 그 집이 너무 안 좋아요.
힘들어서 왔는데, 어,
그 집이 너무 안 좋아요.
아, 이제 그래 다른 데 알아보면 좋겠네요. 신랑하고 상의해보고.
이것도 저하고 뭐 인연이 됐으니까 혹시나 만약에 이사를 가게 되면, 저는 뭐 방위는 모르지만 집을 한 군데만 보는 건 아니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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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세 군데를 보고 저한테 그 두세 군데 주소에 번지만 좀 말을 해줘요.
어, 네,
그러면 이게가 낫다. 이것까지는 내가 돈 안 받고 해줄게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잘 사면은 <laughs> 안 잊을게요, 선생님.
아유, 다음에 내 신당 옮기면 도배나 해줘요.
네, 선생님 꼭 해주세요. 또 저한테 전화 주세요.
알겠습니다.
아니, 신랑도 이런, 또 어디 가면은 스님 팔자를 해가지고 또 이렇게 있잖아요. 신랑이 갔다 오잖아요.
아휴,
아니, 그래, 이런 집도 많이 도배하고 왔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진짜 아니, 도배는 해드릴게요.
스님 팔자, 스님 팔자. 이 대한민국 남자 한 90%는 다 스님이다, 그러면.
어.
예?
네.